옆집 CCTV, 우리 집 현관까지 찍어도 되나요? 아파트 복도 한쪽 옆집에 달린 CCTV가 우리 집 현관을 그대로 비추고 있습니다. 가족이 집을 오갈 때마다 출입 장면이 모두 찍힌다고 생각하면 아무리 방범용이라 해도 마음이 불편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모니터 화면 속에는 우리 집 현관과 가족의 모습이 선명하게 잡혀 있습니다. 이처럼 특정 세대의 현관 창문 베란다까지 함께 촬영된다면 단순한 감시를 넘어 사생활 침해와 불법 촬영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이럴 땐 그냥 넘기지 말고 먼저 증거를 남기는 것이 중요합니다. CCTV 위치와 각도, 우리 집이 어떻게 찍히는지 사진과 영상으로 확보하고 관리사무소나 이웃에게 각도 조정과 사생활 보호를 정식으로 요청해야 합니다. 그럼에도 상황이 개선되지 않거나 이미 큰 불편과 스트레스를 겪고 있다면 전문 변호사와 상의해보세요. 내용 증명, 민사상 위자료 청구, 형사고소까지 법적인 대응 방법을 함께 검토해 우리 가족의 사생활과 권리를 안전하게 지킬 수 있습니다.